근시 진행을 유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과 꽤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거든요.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은 근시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는 봐요. 망막 도파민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. 그래서 수면 박탈을 시키면 수면 박탈이 근시 진행을 유발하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잠도 새벽 두세 시까지 서너 시까지 안 자고 뭐 쪽잠 자고 서너 시간 자고 일어나서 공부하고 이런 거는 사실 근시 진행에는 굉장히 좋지 않고요. 이거는 다른 얘기입니다만 수면 박탈이 되면 아이가 키도 잘 안 자라요. 비만도 유발하고 키도 안 자라게 하고 피부에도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저항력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가 안 좋기 때문에 잠은 제 시간에 잠들어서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갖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이거는 사실 잘못 알려져 있는 얘기긴 한데 사족을 붙이자면 드림렌즈 처방받으시는 부모님들 중에 드림렌즈를 처방받으면 무조건 끼고 8시간 이상을 자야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 애는 이제 고등학생 되면은 6시간 정도밖에 못 잘 거야, 효과 없는 거 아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사실 드림렌즈 착용해서 근시 억제하는 효과는 착용해서 두세 시간만 착용해도 효과가 있다고 봐요. 근데 수면 박탈이 아이에게 좋은 건 아니니까 어쩌다가 이제 수면은 8시간 해주세요라는 게 그렇게 와전된 거라고 보고 드림렌즈를 껴내는 무조건 8시간 자야 된다는 틀린 얘기입니다.